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사이버조사단 심진봉 사무관입니다. 최근 홈쇼핑, 온라인 등에서 일반 식품인 크릴오일 제품이 건강기능식품처럼 판매되고 있어 허위 과대광고 행위를 집중 점검한 결과 부당한 광고 829건을 적발하고 해당 판매 사이트를 차단 조치했습니다. 이번 점검은 5월 가정의 달을 앞두고 선물용으로도 판매되고 있는 크릴오일 제품의 부당한 표시 광고 행위를 차단해 소비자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실시했습니다. 점검 결과 소비자 기만 460건, 건강기능식품 오인 혼동 228건, 부당 비교 86건, 기타 등을 부당 광고로 적발하였습니다. 식약처는 기능성을 표방하는 제품을 구입할 경우 식약처가 인정한 건강기능식품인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검증되지 않은 의학적 효능 효과 등의 광고에 현혹되지 말 것을 당부드립니다. 소비자 안심 구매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이번에 적발된 판매 업체 등은 집중 점검하는 한편 고의 상습 위반 업체에 대해서는 행정처분 및 고발 조치하는 등 강력히 제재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